네, 사반가족회의 시즌 투 이백칠십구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와, 아, 엄청 추워졌습니다. 지금 오늘 밤에도 그렇고 뭐 주말 내에도 그렇고 가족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희는 바로 오늘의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안건입니다. 아침밥 문제로 이혼 위기입니다. 두둥탁.
음.
일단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결혼 십 년 차 부부의 이야기입니다. 아내는 밥보다 잠이고요.
네.
네, 남편은 무조건 아침을 먹어야 되는 스타일인 거예요. 이제 아이가 두 명이 있는데 그동안 남편이 먼저 일어나서 본인도 밥 먹고 애들도 아침을 챙겨주고 이제 아내는 이제 늦게 일어나니까 식탁 채우고 이제 출, 출근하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.
어,
꼭 합리적인 것 같은데요. 잘, 잘하고 있네.
네, 그렇죠. 근데 남편이 어느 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같이 밥을 먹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
음,
십 년 동안 잘
갈등이
아하,
하다가
네, 시작이 된 겁니다.
참네.
아, 이거 어떤 일 있었던 건지 일단 극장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출근할 힘은 아침밥에서 나온다는 지훈, 먹느니 십 분이라도 더 자겠다는 자연. 그동안 아슬아슬한 평화를 유지해왔는데 오늘 아침 지훈이의 요구로 결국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
아, 여보, 내 말 좀 들어봐라. 맨날 나 혼자 밥 차리고 나 혼자 밥 먹고 나는 가끔 뭐 하는가 싶다. 나 바라는 게 딱 하나다. 우리 가족끼리 모여서 한번 식사 좀 해보자, 식탁에서.
아니, 아침에? 나는 그 시간에 그 밥 먹는 것 자체가 좀 버거워. 그리고 나는 더 자고 싶은데 나갈 준비하랴, 애들 챙기랴, 밥까지 먹을 시간이 어딨니?
이십 분만 일찍 일어나면 되잖아. 어차피 애들 챙겨줘야 되잖아.
아니, 그 애들 챙기는 거 어차피 당신이 먹으니까 지금처럼 하는 김에 애들 챙겨주면 되잖아. 그리고 당신이 뭐 칠첩반상을 아침에 먹니? 뭐 기껏해야 뭐 빵이랑 우유 먹고 아니면은 뭐 국에 밥 말아 먹고 이렇게 하는데.
그게, 그게, 그래. 그게 아니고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오윤승 교수님이 그 얘기 했잖아.
무슨 말씀?
식구, 식구가 뭐냐고.
뭔데?
밥 식자, 입구자, 같이 밥 먹는 사람이 식구라고, 패밀리.
아니, 안 그래도 당신 그 식구 타령한 것 때문에 나 지금 퇴근해서 힘들어 죽겠는데 어, 저녁 다 같이 차려 먹고 있잖아, 지금도. 근데 아침까지 하루 두 끼를 꼭 그렇게 먹어야겠니?
그래, 그래, 알겠다. 그렇게 싫으면 저녁도 그만 따로 먹자! 따로 먹자!
야, 너 또 왜 또 초딩처럼 구냐, 이렇게?
초딩?
솔직하게 말해봐. 너 그냥 애들 챙기는 거 힘들어서 나한테 떠넘기고 싶은 거지?
아니, 아침이든 저녁이든 가족이랑 같이 먹고 싶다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노? 이해가 안 되네. 자연아. 자연으로 가자.
지훈아! 라고 싸우고 있는 <laughs> 그런 뭐 상황인 것 같은데 어, 일단 두 분은 그 잠밥 어느 쪽이십니까?
네.
저는 사실은 다섯 시 항상 기상을 하고요.
음.
아침도 그럼 챙겨 드시는 편이세요?
저 혼자 나옵니다.
에?
또 아무도 일어날 수 없, 다섯 시에 일어날 수가 없죠.
아, 아, 그죠?
저 혼자 나오고 저 혼자 아침을 그냥 뭐 먹고 싶으면 아침에 어떻게 사 먹고.
네. 아, 알아서 좀 아침은 그럼 좀 챙겨 드시는 편이시네요?
예, 저는 절대 몰래 살살 나와요. 누가 깰까 봐.
누구도 깨지 않게.
아무도 안 깨게.
무조건.
예, 저 혼자 싹 나옵니다.
어, 그럼 다, 다혜 아나운서는?
저는 좀 그냥 배고프면 먹고 안 배고프면 그냥 자고 다른 것 같은데요.
어, 근데 사실 저는 뭐 성인 되고부터는 쭉 아침 안 먹었는데 저는 무조건 그 아침엔 커피 마시는 게
네.
네, 중요하죠.
중요하거든요. 그래야 일단 하루가 탁 시작되는
음, 커피.
음흠.
편인데 근데 사실 초등학생 때까지는 저도 온 가족이 좀 아침을 먹었던 것 같기는 해요.
아, 저도, 저도.
그때까지는.
네.
그냥 문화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아침밥 안 먹는 분들 많고요. 이 간헐적 단식이라고 저녁부터 아침까지 쭉 좀 위를 좀 쉰다 그러면 건강에
음.
음.
도움된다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. 그런 어떤 하, 가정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안 먹는 가정들을.
그쵸. 그리고 맞벌이면 또 쉽지가 않고, 그러니까 그쵸.
맞벌이면 사실은 또 어려워요. 준비해야 되니까.
이게 주부가 계시다고 해도 아침 차리는 게 그 굉장히 좀 쉬운 일이 아닌데 이 맞벌이면 사실상 쉽지가 않거든요.
예. 음흠.
그쵸. 네.
근데도 지금 남편은 왜 갑자기 십 년 만에 뭐 밥시계 입고 식구 뭐 이런 타령을 하고 있는 거죠?
아마, 아마 누구랑 뭐 잡담하다가 옆에 김대리, 막 박대리하고 얘기하다가 야 아침에 아이고 막 찌개 그 뭐 먹고 왜 좋네 이 얘기 들으니까 부러웠던 것 같아.
네. 아, 회사에서요?
아 아침부터 그 뭐 소고기를 해주고 이카노 와이프가 이런 얘기 들으니까 되게
아, 왜? 아,
음.
부러웠던 것 같아.
갑자기. 아, 나는 내가 빵 챙겨 먹고 나 애들까지 챙기고 나왔는데 확 서러워진 거예요?
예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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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침에 뭐 돼지찌개를 돼지고기를 해주시노 뭐 이런 얘기를 했는 것 같아요.
아, 도대체 어떤 동료를 두신 거예요?
에이, 그분은 외벌이실 수도 있잖아요. 이, 이, 이 가정은 또 맞벌이일 수도 있고 그런 걸 다
아, 아, 그때도
어쨌든 어쨌든 그런 얘기 듣고 갑자기 십 년 동안 잘 지내다가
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
갑자기 서러움이 폭발해서요.
갑자기 화가, 화가 났던 것 같아요.
아, 뭐 그것도 일리가 있는 추정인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저는 누가 그렇게 차려준다고 해도 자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.
음.
저, 저도 저는 똑같아요.
어떠세요?
저는, 저는 사실은 어릴 때도 그렇고 항상 어, 잠을 덜 선택하고 지금 저는 어쩔 수 없이, 그러니까 잠이, 잠이 훨씬 낫고 아침 밥보다는.
음. 네? 아, 늘, 아, 정말요? 아.
그리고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저는 이제 일찍 나와야 되는 아침에 라디오 방송이 있어서 아주 일찍 나와야 되는데.
음. 아, 아, 저는 사실 그 박 변호사님께서 그 잠보단 밥이실 거라고 상정을 하고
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어.
아니,
사실 원고가 거의 써 있긴
<clears throat>
예, 저는 사실은 아침 라디오 방송 때문에 일찍 나오는 거고 되게 일찍 일어나고 예, 그렇게 하고 저는 사실 밥 먹는 걸 별로 원치 않기 때문에 다른 우리 가족들도 먹으면 먹고 싶으면 먹으면 돼요.
한데. 네. 아, 아, 죄송합니다. 저희의 편견이었습니다. 네. 음. 원치 않으신다고요? 밥 드시는 거를? 식사하시는 걸?
근데 먹고 싶으면 먹으면 돼요.
어.
저는 사실 집에서 일주일 동안 한두 끼 정도 먹어요.
네. 아, 정말요?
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아침 정도?
어.
아, 좀 최고의 남편이시네요.
아침, 점심 뭐 그 정도 먹는 게 다고 실제로 아, 왜냐하면 그 단잠을 깨우는 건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해요.
어.
어, 저희가
애들도
음.
오늘 박 변호사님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을 새롭게 알아가는 것
마찬가지고. 예.
네.
같습니다.
네, 저는 사실은 아 전혀 그렇지 않고요.
저는 무조건 세끼 챙겨 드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네.
지금 오늘도 한 끼도 먹을 일 없습니다. 집에서는.
정말요? 아, 대-, 댁에서, 댁에서 못 드신다.
저녁 식단 예, 먹을 가능성이 일도 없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이거 뭐예요, 지금 이거?
아, 근데 저는 저는 사실 남편 입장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어.
아, 식구가 다 같이 먹어야 된다, 밥을?
저는 지금은 저는 혼자 살지만 저 결혼하고 나면은 남편이랑 이제
네. 아, 아침을 같이 드실 거라고요, 남편이랑?
같이 아이들이랑 같이, 네, 같이 먹고 남편 마음이 전 이해가 가요.
어, 그러면은 그 아침을 언니가 만약에 다 차려야 한다고 해도?
네. 어, 저는 그런 게 좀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, 네, 아침 차려주고 이런 그런 게 있어요.
아, 정말요? 아, 백다혜 아나운서입니다, 여러분.
네.
네, 백다입니다. 이게 백다입니다.
네, 이거 메일 주소도 공개가 되어 있고요.
예, 백다입니다.
많은 메일 <laughs>
네, 좀 그런 약간 로망 같은 게
예.
부탁드리겠고요.
네.
있어서 네.
근데 사실 이 남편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아내의 주장도 그거잖아요. 너 솔직히 같이 먹고 싶다는 거 핑계지? 그냥 애 챙겨주는 거 지금 버거운 거지?
음.
지금 이 상황이에요.
분담하고 싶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냐, 다른 속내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런 속내가 있는 거 아니냐.
네.
지금 이런 얘기인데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뭐 저는 정말 이런 것 가지고 싸워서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. 그냥 그냥 밥이 뭔데요?
어, 싸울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
밥이 뭔데? 밥이 뭔데?
그러니까요. 아, 근데 뭐 이걸 또
네가 해 먹든지 나가서 사 먹든지 뭘 이렇게 싸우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.
그냥 저녁 같이 맛있게 드시면 되잖아요.
저 개인적 생각입니다.
아니면 요일을 정해서 뭐 월수금은 아침을 꼭 같이 먹자 이런 거 있잖아요.
어, 이것도 괜찮다. 아, 근데 그건 좀 세, 삼 일이나 일어나야 되잖아요.
아, 싫다잖아요.
아니면 월금, 월금.
그러면은 이틀이나 일어나야 되잖아요.
아, 싫다잖아요.
그러면. <laughs>
한 하루? 월요일만?
하루나 일어나야 되잖아요.
싫다잖아요. <laughs>
월요일에 어떻게 일찍 일어납니까?
아, 이렇게 하루 정도는 괜찮지 않나?
네.
아, 부대껴요.
네.
아무튼 언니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가족 여러분 의견도 좀 궁금하거든요.
네, 가족 여러분들 의견을 한번 보면요.
네.
남편, 그러니까 밥은 같이 먹어야 된다가 이십사 퍼센트.
어, 꽤 많네요.
네.
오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네요.
아내, 애들 챙기는 것 때문이지, 그러니까 칠십육 퍼센트 나왔습니다. 네, 의, 네, 의견도 보면요.
네, 의견도 몇 개 전해주시겠어요?
히스토리님, 밥이야 저녁에도 주말에도 얼마든지 가능하다. 굳이 잘 돌아가는 걸 망가뜨리는 건 위험하다라고 하셨고요. 네. 리벌님, 아침에 피곤한 거 이해하는데 이십 분 더 일찍 주무시면 어떨까요? 라고 하셨습니다. 그 어릴 때 아침 저녁 식사 함께 해주셨던 할아버지께 커서 더 감사했다라고 하셨고요.
음. 어.
큐빅님, 한 주씩 돌아가면서 하기를 바랍니다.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.
어, 또 백다혜 아나운서랑 비슷한 의견 주셨네요.
네.
네, 저희 가족회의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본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